자, 안녕하세요. 피숑입니다. 피숑! 꽝! 자, 오랜만에 유령선 컷! 잼 나온다는데 잼의 진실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와, 상자 4개! 드목도 나온다는데? 와! 자, 꽝! 잼 떴어요? 나도 떠라! 와, 4잼! 많이 주네, 잼! 와, 잼 많이 주는데? 떡 떴어요? 와, 또 4잼! 와, 뭐야, 이거! 나 지금 8잼 얻었어! 와, 캔디까지! 자, 산타 잡으러 갑니다. 산타. 비비 떴어요. 나 뭐지, 이거? 나는 빙빙이네. 자, 상자 몇 개 나왔나요? 와, 상자 4개. 자, 여기서 얻어야 되는 거 드래곤 목걸이와 상자 5개! 상자 5개! 드래곤 목걸이랑 잼 많이 나와라. 잼 몇 개나 나올까요? 자, 일단 꽝. 첫 번째 거 꽝. 두 번째 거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또 꽝. 잠깐만, 드래곤 목걸이. 잠깐만, 해골 상자야. 잘생긴 해골 상자야. 우와, 전설 열매. 잘생긴 해골 상자야. 나에게 드래곤 목걸이를 줘. 잘생긴 해골 상자야. 와, 캔디 하나 더, 하나 더 어딨지 상자? 잘생긴 해골 상자야. 나에게 드래곤 목걸이를 줘. 잘생긴 해골 상자야. 드래곤 목걸이. 아하, 캔디를 두 개나 주다니. 와, 세세. 모든 전설 열매를 다 모았군요. 드목 떴어요. 와, 판다님 축하합니다. 짜잔, 나는 전설 열매 full collect. 전설 열매를 4가지 다 모았습니다. 나와라 드래곤볼! 오케이, 컷! 자, 유령선아! 상자를 많이 줘. 5개 줘. 오케이, 상자가 많아 보이는데 4개인가요? 오케이, 상자 5개. 와, 상자 5개. 잘생긴 해골 상자야. 나에게 드래곤 목걸이를 주지 않을래? 잘생긴 해골 상자야. 나에게 드래곤 목걸이를 줘.
잘생긴 해골상자야, 나에게 드래곤 목걸이를 줘. 5개니까 하나는 나오겠지? 잘생긴 해골상자야. 깜짝아. 잘생긴 해골상자야, 나에게 제발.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어떤 거 안 열었지? 이건가? 잘생긴 해골상자야. 드래곤 목걸이! 와! 레전드 드래곤 목걸이 떴습니다! 와! 대박! 와, 신난다! 드래곤 목걸이가 나와준 이상 드래곤 목걸이를 껴야겠죠? 아, 좋다.